안녕하세요. 크립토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월가의 연합군이 만든 코인 거래소 EDXM이라고 기억나십니까? 여기에서 은근슬쩍 보여준 코인 두 개가 눈에 띕니다. 무엇인지 살펴보시죠. 자, EDXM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혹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피델리티, 시타델, 찰스 슈왑, 세쿼이어 캐피털, 패러다임, 버츄 파이낸셜 등등등 이제 월가에서 잘 나가는 자산운용사 또는 마켓 메이커들, 투자하는 VC들 초호화 연합군에서 뭘 만들었다? 코인 거래소 만든 겁니다. 이게 EDXM입니다. 홈페이지 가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암호화폐 기반 기업과 세계 최대 금융기관의 요구를 충족하도록 설계된 코인 시장입니다. 자, 여기에서 경쟁력 있는 누구누구 막 하고요. Retail broker, market maker, 벤처 캐피탈을 포함해서 시타델, 피델리티, 버츄, 찰스 슈왑, 세콰이어, 패러다임 골고루 업계별 1위들을 좀 불러놔서 거래소 하나 같이 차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떤 분은 여기 왜 블랙락은 없습니까? 하실 수 있겠죠. 블랙락은요, 코인베이스라고 하는 이미 그러니까 거래소가 이미 갖춰져서 잘 영업을 하고 있었던 여기야 파트너십 체결이라고 했는데 지금 쉽게 말하면 그냥 주식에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대주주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일찍이 투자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의 방식을 했었죠. 근데 이제 블랙락과 코인베이스는 그러니까 각 분야 어쨌든 세계 1위들끼리 뭉친 겁니다. 세계 1위가 뭉치면 강력하겠죠. 그래서 그 외 나머지들이 쉽게 말하면 그냥 어벤져스 팀을 하나 그냥 따로 꾸린 겁니다. 걔네들이 만든 게 EDXM이라고 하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1위건 연합군이건 무엇을 위해서 열심히 합종연횡 작전을 수행하고 있습니까? 놀랍게도 다 코인 거래소를 차렸다라고 보시는 게 맞겠죠. 근데 얘네들이요, 이것저것 막 투자하고 서클에도 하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채굴기업 이런 사고 인프라 장악을요 언제 하는지 아십니까? 사람들이 막 대중들이 열광할 때, 그럴 때 안 합니다. 비싸게 할 이유가 하나도 없겠죠. 그럴 땐 오히려 이제 좀 빠져 있다가 하락장, 지금처럼 아니면 지난 22년 아무도 관심 없고 재미없을 때, 이럴 때 원래 작전을 수행해서 지금까지 왔다. 준비가 철저히 된 판이 지금 코인판이라 보시면 되죠. 제가 이제 그 기사도 보고요. 그 EDXM 한번 그 홈페이지에도 가봤거든요. 우리 시간 8월 20일 밤에요. 여기 보시면 코인이 5개가 거래된다고 했는데 오늘, 그러니까 이제 어제죠. 8월 21일 오전에 가서 보니까 왜 3개밖에 없지? 원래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였는데 비트코인 캐시를 이제 뺐죠. 문제가 있어서 뺀 건 아닙니다. 근데 지금 갑자기 코인 두 개가 뭐가 들어갔습니까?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이 들어갔습니다. 이거 뭐지? 해서 제가 진짜 갔거든요. 가서 캡처를 한 건데 보니까 없는 겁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런 기사가 뜨더라고요. EDXM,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를 상장 목록에 올렸다가 삭제했다. 이거 뭐지? 이게 이제 거래 지원 상장 목록에 도지와 시바이누. 왜냐하면 이 친구들 말씀드렸다시피 세 개를 쥐락펴락하는, 그러니까 이제 월가 연합군이 지금 거래소 차렸지 않습니까? 거기에 상장이 된다는 것은 의미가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올라가 있었는데 8월 21일 사라졌다. 이 20일 오후 3시까지만 해도 이게 있었는데 이제 21일 우리 이제 새벽으로 가면서 사라진 거죠. 근데 EDXM은 뭐 다른 어떤 거래소처럼 뭐 공지를 하지 않습니다. 뭐가 이제 뭐 비트나 빗썸이나 땡땡코인이 상장될 예정이오니 뭐 이렇게 안내, 뭐 이렇게 뭐 문자도 오고요. 공지사항 당연히 띄우거든요. 혹은 상폐를 시킬 때도 안내를 해줍니다. 뭐 이제 앞으로 한 달 후에 뭐 땡땡 주의를 줬지만 뭐가 안 돼서 상폐할 예정이니 이제 코인 빼시기 바랍니다. 이런 공지를 당연히 해줘야 되거든요. EDXM은 그런 것을 안 합니다. 그래서 이유를 알 수가 없는 거죠. 이것도 사실 좀 이상합니다. 자, 디지털 에셋은 이제 언론사입니다. 여기에서 물어본 거예요. 왜 도지와 시바이누 넣었다가 뺐냐? 답변을 기다리고 있다. 답변 받을 수 있을까요? 제가 볼 때는 어려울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사실 EDXM은 지난 작년 11월 달에도요. 비트코인 캐시를 갑자기 은근슬쩍 뺐습니다. 거래 지원을 그냥 종료했는데요. 이때 뭐 비트코인 망한 거 아니냐 뭐 이런 또 FUD 전혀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 이런 짓을 항상 하는 걸까요? 그때 당시요. 그 비트코인 캐시를 왜 상폐를 시켰냐 질문을 전 세계 언론사들이 다 한 겁니다. 근데 재밌는 답변 아주 짤막하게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십니까? 그런 거 자꾸 나한테 묻지 말아라. 귀찮게 하지 말고 뉴스레터 우리 구독 이거 지금 이게 발행하고 있거든. 그거 구독이나 좀 하세요. 진짜 이렇게 답변을 했었습니다. 아주 짧은 이거 이제 그 영어 기사 한번 찾아보시면 나옵니다. 제가 질문을 해보면 그냥 일반 우리나라 뭐 업비트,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같은 일반 거래소였으면 이게 지금 가능한 얘기입니까? 규제 기관들이 지금 상장과 상폐에 대해서 안 그래도 그 뭐 시세 조정이다, 뭐 누구 봐주고 돈 받아서 지금 몇 명이 지금 막 감옥에도 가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 지금 이런 상황에서 EDXM은 이건 굉장히 이례적인 행보라고 볼 수가 있죠. 원칙이 없고요. 심지어 알려주지도 않습니다. 그냥 자기들 마음대로 하고 있는 거죠.
또 하나의 거래소 백트라고 있습니다. 백트는 이제 글로벌 대형 거래소 그룹이 있습니다. 이게 International Continental Exchange Group입니다. 이제 그룹은요, 전 세계 소위 잘 나가는 거래소들 뭐 4개인가 5개 이상을 다 갖고 있어요. 그 중에 작은 코인 거래소만 하나 따로 만든 게 이제 백트입니다. 여기에서 그 뉴욕 증권 거래소도 여기에서 들고 있습니다. 이 만만한 그런 그룹이 아닙니다. 거래소 그 최대 그룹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지원하는 코인 당연히 우리의 주의를 받을 수가 있겠죠. 비트코인, 이더리움 뭐 그렇겠죠. USDC 뭐 스테이블 코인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 또 뭐가 있습니까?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비트코인 캐시, 이더리움 클래식, 라이트코인까지 지원을 합니다. 여기 나중에 분명히 이거 추가될 겁니다. 코인 여기서 멈추지 않을 거고요. 도지와 시바가 여기 또 들어갔다? 이게 이제 우연이냐라는 질문을 저는 한번 던져보는 거죠. 근데 어떤 분들은 뭐 도지코인, 시바이누 그 밈코인 아니야? 야, 그거 도지코인은 특히 얘 기능이 아무것도 없던데? 그럼 저는 이렇게 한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 거죠. 비트코인은 특별한 기능이 있습니까? 사실 없지 않습니까? 물론 뭐 레이어 2를 뭐 어떻게 해서 여기에 뭐를 자꾸 올리고 NFT 뭐 inscription도 하고 가능하죠. 근데 굳이 비트코인을 그런 식으로 자산으로서의 역할은 당연히 뭐 초우량 자산이 이미 됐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핵심은 그들의 세력들의 선택을 받았냐 못 받았냐. 제가 이제 특히 알트코인은 뭐가 중요하다? 대량 채택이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미는 세력들이 밀어주는 코인인 게 사실은 중요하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면 세력의 선택을 받으면 무조건 사라는 얘기냐? no죠. 왜냐하면 세력들의 선택을 가장 많이 러브콜을 받았던 코인이 뭔지 아십니까? XRP, 스텔라. 이거 좀 지난 몇 년간 좀 소송 좀 이제 이렇게 좀 뒤로 지연시키니까 다 우수수 나가 떨어졌던 거 아닙니까? 소액으로 뭐 이렇게 사시는 것까지는 모르겠는데 혹독한 대가 다 잃을 각오가 되고 좀 완벽하게 공부 숙지 뭐 장단점 이제 질문이 나오면 안 된다. 제 기준이 그겁니다. 도지코인 뭐 뭐뭐 한다며, 야 뭐뭐는 뭐 이거 시바이누 시바리움이 뭐야? 이걸로 뭐 DeFi도 할 수 있다며, 이러시면 절대 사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질문이 나오면 안 된다. 그것도 다 잃을 각오가 되신 분들이 알트코인의 비중을 뭐 그런 분들만 자격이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도지코인 제가 얘기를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느낌이 너무 비슷합니다. 22년 벌써 1월, 뭐 아주 오래전이죠. 도지코인이 테슬라 결제 옵션 테스트 했다는 소식에 8% 폭등했다. 이제 테스트를 했습니다. 여기에 도지코인 결제 옵션이 추가됐다. 이제 코드를 여기 이제 갖다가 붙였던 것이 확실히 테스트되고 있다. 근데 이 도지코인은 일반적인 우리 같은 사람에게는 이게 보여지지가 않아요. 이거 숨겨놨다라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걸 캡처를 해가지고 올린 거죠. 여기 보시면 testing, 뭐 testing, testing 하고 있는데 밑에 보시면 결제 옵션에 뭐가 있습니까? 신용카드 밑에 떡하니 도지코인이 로고와 함께 들어가 있죠. 이거 왜 근데 이렇게 테스트 샷을 사실 이거 의도적으로 공개를 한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아까 22년 1월달, 지금 거의 3년이 다 돼가는 거 아닙니까? 아직도 도지코인으로 테슬라든 트위터든 결제 아직 안 되거든요. 저는 이것을 그냥 한마디로 정의합니다. 글로벌 세력들 오만함의 끝입니다. 이거 제가 그냥 의역을 해서 상상력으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너희들 도지코인 지금 샀다며? 야, 혹시 너희들 이런 거 기대했냐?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너희들 이거 기대했지? 다 여기. 근데 도지만 그런 게 아니죠. XRP 뭐 지긋지긋 하잖아요. 도지코인, 시바이누 예전에 혹시 기억나십니까? 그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되기 전에 뭐 갑자기 뭐 SEC 뭐 해킹이 됐다느니 뭐 또 저 블랙락이 뭐 XRP ETF를 신청했다더니 코인 텔레그래프 인턴이 실수로 뭐를, 이게 다 똑같은 거예요. 글로벌 엘리트 교만함의 끝입니다. 우리를 어떻게 보면 대중들을 쥐락펴락 자기들 마음대로 가지고 노는 겁니다. 이런데 끌려다니시면 안 되겠죠. 21년 5월달 기억나십니까? 도지코인. 이때 일론 머스크가 TV쇼에 나온다고 해가지고 이때 엄청난 도지코인 가격 상승, 거의 이때가 이제 끝으로 전 기억을 합니다. 최고가를 한번 보면 그때 거의 900원까지 치솟았습니다. 짧은 기간 안에 정말 롤러코스터였죠. 이 기록은 뭐 지금까지도 지금도 이제 한참 이 밑에 있는 거죠. 22년 11월이 되니까 머스크에서는 이제 트위터 결제 착착 진행 잘 되고 있다. 지갑도 개발하고 있어. 걱정 마. 그러니까 도지코인이 다시 올랐었죠. 근데 23년 1월달 또 뭐라고 기사가 뜹니까? 도지코인 버린 거 아니야? 라는 루머가 급속히 퍼집니다. 트위터에서 도지코인 쓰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이 아니고 자체적으로 코인을 만든다 카더라. 사실일까요?
근데 불과 한 3달 지났을까요? 도지코인 결제 시스템 이제 진짜 들어오나? 머스크가 트위터 로고 파랑새에서 이제 파랑새가 그 이제 트위터 그 동물이잖아요. 상징하는. 근데 이것을 도지견으로 바꿨다. 이러면 또 가격 다시 오르는 거죠. 이건 올해 1월입니다. 24년 1월 22일 도지코인이 트위터 결제 기능 출시에 10% 상승. 근데 알고 봤더니 아직도 결제 안 돼요. 뭘 느끼십니까? 2020년도, 21년, 22년, 23년, 24년 우리 같은 도지코인 투자자들 전 세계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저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트위터든 테슬라든 사실 일론 머스크는 이 소위 그 비전이 굉장히 야망이 어마어마한 사람이잖아요. 테슬라, 트위터를 넘어서 이 코인 판을 아마 뭐 인공지능과도 결합을 시킬 거고요. 뭐 전기차, 자율주행까지도 다 염두에 두고 있는 친구지 않습니까? 저 6G까지도 우주적인 사업을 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결론적으로 도지코인 전 여기 당연히 넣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거죠. 생각보다 이런 조롱과 이런 쥐락펴락을 잘 견디셔야 된다는 얘기를 지금 드리는 겁니다. 혹시 예전에 그 TV쇼 나와가지고 뭐 본인이 도지파더라고 막 이렇게 막 그 익살스러운 표정했던 기억나십니까? 그런 식으로 만약에 또 뭔가 쇼맨십을 보인다? 가격이 치솟는다? 그때 좀 분할로 하셔야겠죠. 그때 안 파셨던 분들은 아마 껄껄껄 하시겠죠. 이번에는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잘 파셔야겠죠. 뭐 올해보다는 저는 그걸 내년으로 보고 있긴 합니다. 뭐 지켜보면 알겠죠. 투자 전략은요. 지금 우리 코인 투자 위험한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들과 싸워서 이긴다 할까요? 저는 사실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우리 투자 전략, 일반인이죠. 일반인의 투자 전략은 거인들의 어깨에 올라타는 전략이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거인들을 어떻게 이깁니까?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고 했잖아요. 나를 아셔야죠. 내가 왜 실패했지? 내가 왜 실수했지? 내가 어떤 성향이 있지? 이걸 잘 파악을 하셔서 나중에 그러시면 안 되겠죠. 그 다음 적은 누굽니까? 그 거인들. 거인들을 그냥 대충이 아니고 철저하게 파헤치셔야 돼요. 얘네들이 지금 어떤 생각으로 수십 년 전부터 무슨 생각으로 지금 디지털 달러, stable coin, crypto, Web3 세상을 뭐 메타버스까지 이걸 왜 하고 있는지 철저하게 파헤치셔야죠. 그들을 그래야 우리는 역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연구 많이 했고 공부 많이 했고 했는데도 내년 어느 순간일지 모르겠지만 정말 뭐 전 세계 글로벌 FOMO 나오면 이거 무섭거든요. 아차 하는 순간 우리 다시 떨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그 탐욕이잖아요. 탐욕의 눈이 이제 뒤집히면요, 물불 안 보입니다. 그때 막 현금 가져와봐, 막 전세금 빼고 이제 대학생분들은 막 학자금 빼가지고 그때 정신을 우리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또 절벽으로 추락할 수 있는 게 이 코인판이라 보시면 돼요. 그 친구들은 우리의 이런 탐욕과 공포를 아주 십분 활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특히 뭐 도지코인도 그런데요. 뭐 사실 코인 자체가 변동성이 큰데 시바이누는 우리 한번 봤지 않습니까? 이거요. 제가 볼 때 엄청난 가격 변동성이 예상됩니다. 이거는 특히 이제 함부로 들어가면 제가 볼 때 일반인들은 이거 감당 안 될 겁니다. 함부로 들어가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막 코인을 이거 사세요 파세요 하는 차원에서 지금 드리는 방송이 아닙니다. 이제 자기 코인 투자해 놓으신 코인들 있지 않습니까? 이 코인들 또 앞으로 돌아가는 상황들, 뭐 미국의 대선, 이게 코인 투자가요. 근데 하다 보니까 이 역사가가 되고 철학가가 되고 인간의 심리까지도 파헤치고 저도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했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됩니다. 어찌됐건 지식과 확신을 더해 가시다 보면 제가 여기서 이제 예언을 할까요? 뭐 처서가 이미 지났지 않습니까? 아직까지는 덥습니다. 근데 곧 있으면 서늘한 바람이 불어올 거고요. 가을이 오겠죠. 추석 명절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연말 연시요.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곧 합니다. 그리고 내년 가면 또 이제 설날 있지 않습니까? 금방 갑니다. 시간 금방 가요. 우리가 지금 잊지 않아야 될 거. 우리가 내년만 이제 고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수년간 나름 고통의 시간을 보냈고 칼을 가셨던 분들 많은 줄로 압니다. 기억하셔야죠. 모두가 환호에 차했을 때. 그러니까 이제 올해였나요? 그 뭐 비트코인 1억 넘어가지고 뭐 압구정 뭐 현대 아파트를 뭐 15억 주고 샀네 말았네 이런 정도는 최소 돼야 돼요. 근데 그때는 제가 볼 때 이제 그냥 사계절에서 여름, 뭐 봄 이 짝에 있었기 때문에 그냥 그러려니 했었고요. 내년은 다를 겁니다. 내년은 추수할 계절이고요. 모두가 환호에 차했을 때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유유히 빠져나가자라고 마지막으로 강조해 봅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